6강 진료행위의 정의입니다. 세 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진료행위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정의를 묻는 내용과 진료행위를 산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들을 위주로 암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론으로 넘어가면 다시 한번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편하게 들으세요. 시험에서 자주 묻는 용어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치수복조입니다. 치수복조란 치아 우식증이 치수에 근접되어 있으나 염증은 파급되어 있지 않은 경우 치수에 보호제를 적용하여 치수를 회복시키고 생활력과 기능을 유지하는 술식입니다. 2번 치아진정처치입니다. 치아진정처치란 우식이 있는 치아의 우식상아질을 제거한 후 영구 충전할 수 없어 임시 충전재를 사용하여 충전한 행위입니다. 3번 치수절단입니다. 치수절단이란 치근만곡이나 근관의 폐쇄 등으로 근관치료가 어려운 경우에 시행합니다. 근단이 폐쇄되지 않은 미성숙 영구치나 유치의 근관치료에도 자주 사용됩니다. 치수강 부분의 치수만을 제거하고 근관 내부의 치수는 그대로 두고 약제 등으로 고정하는 방식입니다. 4번 상고정 장치술입니다. 상고정 장치술이란 연조직 창상의 지혈을 위해 연조직의 압박이 필요하거나 동요치의 고정, 창상 보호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술식입니다. 5번 치간 고정술입니다. 치간 고정술이란 악골골절, 치아 탈구의 경우 치아를 고정하여 치유를 도모하는 술식입니다. 일악 전체 고정일 때 쓰는 용어입니다. 6번 잠간 고정술입니다. 잠간 고정술이란 치주질환 또는 불완전 치아 탈구로 치아가 흔들릴 경우 치주 조직의 재부착을 도와주고 치아 동요도를 감소시키기 위해 치아를 묶어 고정하는 술식입니다. 치아 일부 고정인 경우 쓰는 용어입니다. 7번 치관확장술입니다. 치관확장술이란 잇몸에 덮여있는 치아 부분을 드러나게 하여 치관부 높이를 높여주는 치료입니다. 8번 치아 재식술입니다. 치아 재식술이란 치아가 완전 탈구된 경우 치아를 제자리에 다시 심어 넣는 술식입니다. 9번 자가치아 이식술입니다. 자가치아 이식술이란 자신의 치아를 발치하여 다른 부위에 옮겨 심는 술식입니다. 보통 사랑니를 발치하여 다른 구치부 자리에 심습니다. 10번 치은판절제술입니다. 치은판절제술이란 치은식육 제거, 치아 맹출을 위한 개창술, 치치주위염, 치아의 치관 상방을 덮고 있는 치은판 제거 시 치은 조직 절제를 하는 술식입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진료행위 산정 기준 22가지입니다. 1번 지각과민 처치 가입니다. 약물도포 또는 불소이온도입법을 시행한 경우 산정합니다. 1일 6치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1치당 2에서 3회 산정 가능합니다. 약제 및 재료대 별도 산정 불가합니다. 동일 부위 근관, 치주, 충전, 보철 치료와 동시 시행 시 산정 불가합니다.
2번 지각과민 처치 나입니다. 지각과민 처치용으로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상아질 접착제 또는 레이저를 이용한 경우 지각과민 처치 나로 산정합니다. 동일 치아 6개월 이내에 재시행한 경우 인정되지 않으며 진찰료만 산정 가능합니다. 당일 다수 치아에 시행한 경우 제1치는 소정점수의 100%를 산정, 제2치부터 초과되는 치아 수마다 소정점수의 20%를 산정합니다. 최대 6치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약재료 별도 산정 불가합니다. 3번 러버댐 장착입니다. 1악당 산정 가능합니다. 같은 악의 2개 치아 동시 시행 시 별도 산정 불가합니다. 상하악 동시 시행 시에는 각각 산정 가능합니다. 러버댐 장착 시 사용한 재료 비용은 행위료에 포함되어 별도 산정 불가합니다. 4번 교합 조정술입니다. 1일 4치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동일 부위 치석 제거와 병행 시 각각 100%로 산정합니다. 보철물 장착 후 시행한 경우 별도 산정 불가합니다. 동일 치아의 충전 처치 또는 치수치료와 동시 실시한 경우 별도 산정 불가합니다. 치아 탈구의 잠간 고정술과 교합 조정술을 동시에 시행하는 경우 잠간 고정술 100%, 교합 조정술 50% 병원급이면 70% 산정합니다. 5번 치면 열구 전색술입니다. 탈락 또는 파절 등으로 2년 이내에 재시행한 경우 산정 불가합니다. 진찰료만 산정 가능합니다. 재료대와 러버댐 장착료는 별도 산정 불가합니다. 당일 동일 치아의 광중합형 복합 레진 충전과 동시 시행 시 치면 열구전색술은 50% 산정합니다. 만 8세 미만 소아에 대하여 소정 점수의 30% 가산합니다. 6번 브릿지 제거입니다. 지대치는 숫자대로 산정하고 연속된 인공치는 여러 개의 치아라도 일치로 산정합니다. 3번과 3번이 지대치이고 중간은 다 인공치인 브릿지의 제거는 수복물 제거 복잡 3개로 산정합니다. 3번, 1번, 3번이 지대치이고 중간은 인공치인 브릿지의 제거는 수복물 제거 복잡 5개로 산정합니다. 3번, 5번, 7번이 지대치이고 중간은 인공치인 브릿지의 제거는 수복물 제거 복잡 5개로 산정합니다. 7번 보철물 재부착입니다. 인레이 크라운 등이 탈락되어 재부착 시 산정됩니다. 브릿지인 경우 지대치에 한하여 인정됩니다. 인공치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임시치아 부착은 산정되지 않습니다. 8번 발수와 근관와 동형성입니다. 발수 완료된 날에 1회 산정 가능합니다. 발수 완료 전 치수 일부만 제거한 경우 보통처치로 산정합니다. 근관와 동형성은 단독으로 산정 불가합니다. 발수 당일 발수와 함께 1회 산정 가능합니다. 9번 근관장 측정검사입니다. 발수, 근관확대, 근관세척, 근관충전의 전체 치료 과정 중 총 3회 산정 가능합니다. 10번 근관확대입니다. 근관확대는 여러 번 시행하더라도 치료기간 중 근관당 2회 산정 가능합니다.
핸드파일은 근관당, NiTi 파일은 치아당 인정합니다. 11번 근관 성형입니다. 근관 성형 단독으로 산정 불가합니다. 치료기간 중 근관확대와 함께 2회 산정 가능합니다. 12번 근관 세척입니다. 5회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발수 및 근관 충전 당일에 시행한 근관 세척은 산정 불가합니다. 13번 단순 발치입니다. 근관치료 도중 또는 근관치료 후 예후가 불량하거나 파절되어 발치를 하는 경우 이전에 시행한 근관치료 비용 100% 인정되고 발치 비용도 100% 인정됩니다. 발치와 치조골성형 수술을 동시 시행 시 높은 수가 100%, 낮은 수가 50%, 병원급은 70%로 산정합니다. 14번 치조골성형 수술입니다. 발치와 치조골성형 수술을 동시 시행 시 높은 수가 100%, 낮은 수가 50%, 병원급은 70%로 산정합니다. 버와 실크 별도 산정 가능합니다. 15번 구강 내소염 수술 동일 부위 동시 시술 시 산정 기준입니다. 치석 제거와 구강 내소염 수술을 같이 했을 때 각각 100% 산정 가능합니다. 근관 세척과 구강 내소염 수술을 같이 했을 때 각각 100% 산정 가능합니다. 발수와 구강 내소염 수술을 같이 했을 때 각각 100% 산정 가능합니다. 발치와 구강 내소염 수술을 같이 했을 때는 발치만 산정 가능합니다. 16번입니다. 발치와 치은판절제술을 동시에 시행한 경우 발치만 산정 가능합니다. 17번 치석제거가입니다. 동일 부위의 치석제거 재시행 시 산정 기준입니다. 3개월 이내에는 치주치료 후처치가로 산정합니다. 3개월 초과 6개월 이내인 경우 치석제거 50%로 산정합니다. 6개월 초과된 경우에는 치석제거로 100% 산정합니다. 18번 동일 부위의 치근활택술을 재시행할 때 산정 기준입니다. 1개월 이내에는 치주치료 후처치가를 산정합니다. 1개월 초과 3개월 이내인 경우 치근활택술 50%로 산정합니다. 3개월 초과 시에는 치근활택술 100%로 산정합니다. 19번 동일 부위의 치주소파술을 재시행 시 산정 기준입니다. 1개월 이내에는 치주치료 후처치가로 산정합니다. 1개월 초과 3개월 이내인 경우 치주소파술 50%로 산정합니다. 3개월 초과인 경우 치주소파술 100%로 산정합니다. 20번 동일 부위의 치은 박리소파술을 재시행 시 산정 기준입니다. 6개월 이내인 경우 치은 박리소파술 50%로 산정합니다. 6개월 초과인 경우 치은 박리소파술 100%로 산정합니다. 21번 치아탈구의 잠간 고정술과 교합 고정술을 동시 시행하는 경우입니다. 이때 잠간 고정술 100%, 교합 조정술 50%, 병원급은 70% 산정합니다. 22번 치주치료 후처치 가와 나입니다. 치석 제거, 치근활택술, 치주소파술 후에는 치주치료 후처치가를 산정합니다. 그 이외의 경우에는 치주치료 후처치나를 산정합니다.
이제 OX 퀴즈를 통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세요. 1번 자가치아 이식술이란 치아가 완전 탈구된 경우 치아를 제자리에 다시 심어 넣는 술식이다. 정답은 X입니다. 치아 재식술이 치아가 완전 탈구된 경우 치아를 제자리에 다시 심어 넣는 술식입니다. 2번 치수절단이란 치근만곡이나 근관의 폐쇄 등으로 근관치료가 어려운 경우 시행하고 치수강 부분의 치수만을 제거하고 근관 내부의 치수는 그대로 두고 약재 등으로 고정하는 술식이다. 정답은 O입니다. 치수절단이란 치근만곡이나 근관의 폐쇄 등으로 근관치료가 어려운 경우 시행합니다. 치수강 부분의 치수만을 제거하고 근관 내부의 치수는 그대로 두고 약재 등으로 고정하는 술식입니다. 3번 SE 본드로 지각과민 처치를 하는 경우 당일 다수 치아에 시행한 경우 제1치는 소정점수의 100%를 산정하고 제2치부터 초과되는 치아 수마다 소정점수의 50%를 산정하되 최대 6치까지 산정 가능하다. 정답은 X입니다. SE 본드로 지각과민 처치를 하는 경우 당일 다수 치아에 시행한 경우 제1치는 소정점수의 100%를 산정하고 제2치부터 초과되는 치아 수마다 소정점수의 20%를 산정하되 최대 6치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4번 교합 조정술은 1일 6치까지 산정 가능하다. 정답은 X입니다. 교합 조정술은 1일 4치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5번입니다. 3번, 6번, 7번을 지대치로하고 4번, 5번 위치는 인공치로하는 브릿지 제거 시 수복물 제거 복잡 4개로 산정한다. 정답은 O입니다. 인공치는 연결되어 있으면 하나로 취급합니다. 문제 속의 브릿지 제거 시 수복물 제거 복잡 4개로 산정합니다. 6번 근관치료 시 핸드파일과 NiTi 파일은 모두 치아당 산정한다. 정답은 X입니다. 핸드파일은 근관당 산정하고 NiTi 파일은 치아당 산정합니다. 7번 치조골성형 수술 시 사용한 버와 실크는 별도 산정하지 못한다. 정답은 X입니다. 치조골성형 수술 시 사용한 버와 실크는 별도 산정할 수 있습니다. 8번 발치와 구강내소염 수술을 동일 부위 동시 시술할 경우 발치만 산정한다. 정답은 O입니다. 발치와 구강내소염 수술을 동일 부위 동시 시술할 경우 발치만 산정합니다. 9번 치석 제거가 시행 후 동일 부위에 3개월 이내에 치석 제거를 재시행한 경우 치석 제거가 50%로 산정한다. 정답은 X입니다. 치석 제거가 시행 후 동일 부위에 3개월 이내에 치석 제거를 재시행한 경우 치주치료 처치가로 산정합니다. 10번 치은 박리소파술 시행 후 동일 부위에 6개월 이내에 치은 박리소파술을 재시행한 경우 치은 박리소파술 50%로 산정한다. 정답은 O입니다. 치은 박리소파술 시행 후 동일 부위에 6개월 이내에 치은 박리소파술을 재시행한 경우 치은 박리소파술 50%로 산정합니다. 시험에 자주 묻는 용어와 진료행위 산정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용어가 조금 낯설기 때문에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뒷강의에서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볼 것이기에 지금 잘 모르겠다고 너무 좌절하지는 마세요. 지금은 그냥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러 번 보시다 보면 다 익숙해지실 것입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진료행위로 비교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치과의사의 공부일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